이거.
야! 야, 나 개 잘 숨어, 진짜.
어디 갔지?
야, 근데 서넹이도 못 찾아.
그래? 헐, 큰일 났다.
어, 잠깐만.
또 바뀌어.
야, 너 바뀌어봐.
잠깐만.
제발!
아, 니야! 세이프!
저 어디 있는지 봐야 돼.
야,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, 이거? 왜 못 찾겠지?
야, 이건 좀 티난다, 서넹아.
기다려봐. 나 말하고 나 보고 있어?
너 보고 있어, 지금.
좀 티나?
지금 제일 티나. 야, 이거 개 귀여워, 이거 움직이는 거.
야, 나 왜 모르겠지?
오! 야, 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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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쩔어. 야, 됐어, 됐어, 됐어.
아니, 나 왜 모르겠지?
<laughs> 이게
뭐야. 야, 뭐야!
<laughs> 그건 좀 티났다.
야, 나인 줄도 몰랐어. 서넹이 보느라.
어?
야, 이거 서넹이 어딨어, 이거?
<clears throat> 찾아보시게나.
야, 날 어떻게 찾았어?
오빠 어디 있어? 아, 나 못 봤어. 눈꽃 오빠 하면.
와.
아, 근데 이건 진짜로 각자 유튜브 화면을 봐야 될 것 같아. 나 궁금해. 궁금해.
나 이거 내 거 올리고 니네 거 볼 거야.
나도.
아, 어딨니?
찾아.
오!
어!
야, 잠깐만! 이거 안 돼.
대박.
오!
연기인가?
아, 거기, 아. 아니, 아, 아! 내 눈!
여기야?
내 눈! 내 눈!
여기야? 어딘데, 어딘데? 어딘데? 나와, 나와! 어딘데?
저 뻔했어.
아!
찾아보시게나. 하하하하.
나와!
<laughs>
연기였다.
뭐야, 이거? 이거 아니야, 이거?
아니야, 다른 곳 있어.
다른 거야. 아, 내가 술래네?
아, 진짜? 그냥.
아이씨, 이거 뭐야, 이거.
죽었다. 잘 숨어 보세요.
아, 좀 이거 좀. 아, 됐다.
오빠, 개웃겨. 씨, 나 봤어?
왜 저래?
오빠, 나 봤어?
나 봤어.
여기 신문지가 있었?
나 어때? 나 괜찮지?
쩐다.
와, 아니야! 망할? 이런 게 없었거든? 아, 있네? 아!
<clears throat>
잠깐만. 체력 너무 썼는데?
이거 진짜 사람 많아야 재밌겠다. 더 재밌을 것 같아.
아, 이것도 아니네? 바나나가 저기 왜 있어?
시장이니까 바나나가 있지.
맞아. 이게 찾는 사람 건데 사람 많이 하잖아.
아이씨.
찾는 사람 무조건 한 명인가?
아니, 여러 명.
그럼 재밌겠다.
이건 아니겠지.
<laughs> 조금 해도 재밌는데 많으면 더 재밌겠어?
오오오오오오. 오. 안녕, 잘 가.
잠깐만, 이건 꽁트가 아닌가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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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오빠 개웃겨.
아닌가? 어디지? 어디지? 어디지?
씨발,
이게 말이 돼,
어디지?
미친, 이게 뭐야! 아니, 따라가!
뭐야 이거? 아, 내가 쏜 거구나. 아, 개 궁금해! 얘는 뭘로 변했지?
아니, 이게 말이 되냐, 이게?
뭐야? 아, 이거 아니네? 왜 웃지? 이것도 아니고, 아, 뭐야! 어? 아, 뭐야! 이거 대체 누구야? 한 발 남았다.
개웃겨. 아, 배 아, 이게 뭐야.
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야, 이거는 도망 다녀야 돼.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도망 다녀야겠다, 이거.
아, 눈물 나.
어딘냐?
오빠, 난 어때? 괜찮지 않아? 별로? 꽤 괜찮은 것 같은데.
좋다고 생각해?
오, 얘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아니, 오빠는 <laughs> 어떻게 내가 지금 중계하고 있거든? 웃겨, 씨.
어디지? 어디지?
이걸?
어디야?
이거를?
이거를 숨나, 진짜로. 이거를 못 찾나?
뭐지?
가자고!
야, 진짜 모르겠어.
뒤에 보세요, 뒤에!
야, 이거 뭔데? <laughs> 야, 이게 뭔데?
<laughs>
이거 어떻게? 너 어디 있었어?
재밌다, 이거.
야, 진짜 재밌다.
개재밌어, 이거. 아, 개웃기네. 아, 나 배 아파. 아,
아, 너무 웃겨.
이거 다른 해볼까? 아니면은, 사람들 더 넣어서 해볼래?
이거 막, 같은 팀끼리 서로 마이크 된다는데?
그래?
그래서 그거 해제해야 될 것 같다는데?
마이크?
응.
어떡해?
혹시 시청자분들 들어와서 마이크 쓰면은, 그러니까.
응.
어떻게 끄는데?
모르겠어. 잠시 물어볼게.
이요.
나도 물어볼게.
아, 근데 개웃기네, 이거. 개재밌어, 이거.
야, 이거 우리 셋이 할래?
셋이?
셋이 해도 될 것 같긴 한데.
해도 될 것 같긴 한데, 찾는 사람이 너무 힘들지 않아? 그러면 한 명을 꺼야 되지 않을까? 한 명 껴도 이게 찾는 사람 한 명인가?
두 명, 2대2 할 수 있어.
그럼 한 명을
그러면은, 한 명 누구 부를 사람 없나?
볼 사람? 볼 사람 있나? 혹시 스카이프에 혹시 까신 분들 혹시 한 명 계시다면 연락을 주세요.
그래, 이거 왠지 시청자들 끼면은 왠지 그거 할 것 같아.
계속 말해주고 막
응.
방패.
보고 찾을 것 같아.
야, 이거 뭐야, 이건?
차라리,
옵션 설정, 고1, 중3, 중2, 중1. 나이가 써있어.
매기님 있다는데, 매기님? 한 분 낄까? 한 분 있네.
<clears throat> 불렀어?
난 아직.
아니, 지금 뭐 연락 왔는데 할까? 말해줄까?
맘대로?
어,
초보 채널.
좀 아는 사람으로?
오케이, 아는 사람 편집해주시는 분.
아, 중간 고사양 그거예요? 아, 이거 중1, 중2 이러길래 나이인 줄 알았어. 나이대별.
기다리자. 별로 말해줬어.
중1, 중2, 중3, 중4. 아니, 고1. 중4래.
오케이.
학교 안 다닌 티 너무 낸다.
이분이셔?
<clears throat>
좀 맞아?
물어볼게. 저 맞아요?
킬 검은 조직. 이분 뚫고 온 거면 대단한 건데.
그니까.
어, 맞대, 맞대.
맞대? 오케이, 오케이.
뚫고 왔으면 껴줘야 돼.
레디!
오케이. 개재밌네.
야, 맵 바꿨다, 이번엔 시장 말고 오피스다.
와, 이런 거 나왔는데 막, 이게 맵도 중요한 것 같아.
내가 솔직히 내가 테스트 해봤을 때는 시장 맵밖에 안 해봤어.
아, 그래? 이거 맵마다 막 숨는 것도 다른가? 그 숨기는 사물? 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이제 맵이 다르니까 숨을 때가 또 다르겠지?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대충 맵 좀 기억이 나잖아.
응.
그러니까 이제는 다른 것도 할 수 있겠지, 여기면.
<clears throat> 사물도 조금씩 다르.
이 맵 좀 재밌을 것 같아.
이 맵 그때 투명했던 맵 아닌가?
맞아, 맞아. 아유,
아, 목 아파.
나 먼저 숨고 싶다.
나도.
아, 숨는 거 진짜 재밌어.
나 먼저 숨고 싶다. 됐다.
제발. 오! 예.
오케이!
나랑 삼성이 팀이구만?
나,
야, 뭐야, 둘 다 이거야.
구만.
야, 나 이거야.
아, 진짜.
야, 이걸 어떻게.
어디로 숨어볼까?
아, 이런. <laughs> 야! 삼성아 뒤돌아볼래? 야, 이렇게 할래?
<clears throat> 술래 한 명이야.
진짜?
응.
아이, 쟤, 저렇게 해가지고 나 못 가.
너는 너 술래야, 너? 서넹아?
나도 술래야.
찾는 사람 한 명이라고?
어.
그러면 저 사람 아니야? 아까 그분?
어,
같이 계신
그런 거 같은데?
맞는 것 같아.
분?
오, 예.
야, 이거 왜 이분 혼자지?
몰라?
그니까. <clears throat>
우리만 더 재밌어졌구만.
아, 우리 셋 다 지금 똑같구나, 숨은 거.
더 많이 있어야 이제 그건가?
우리만 더 재밌어졌구만.
뭐야, 이거. 아.
<laughs>
삼성이 어딨지?
응, 오빠들 찾으러 가야지.
여기가 삼성이.
서넹아, 너 쓰레기통이야, 너?
다 똑같아. 탭 누르면 보이던데?
어, 진짜네. <laughs> 다 똑같아.
야, 이거 한번 이 판 끝나고 사람 많이 껴서 해볼래?
응.
해보자.
사람 여러 명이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 좀 방풀할 수도 있겠지만 하면 뭐 재미없는 거니까.
야, 후딱 숨고 훔쳐보기 하면 돼.
맞아, 나 지금 훔쳐보기 하고 있어.
<clears throat> 근데 안,
맵이 너무 이거 어려운 것 같다, 이거.
이 맵 어려워.
어, 이거 맵 너무 어려워.
사람 많아야 될 것 같아, 이 맵. 개 넓어.
아, 근데 이거 솔직히 이 맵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.
응.
야, 아까 사람이 개웃겼다고.
안쓰럽다.
근데 못 찾았어, 오빠.
오케이.
미쳤나봐.
이거 뭐야?
다른 데로 가야지, 나.
야, 이건 답 없다.
이게 괜찮죠? 괜찮다.
아, 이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망했다.
오빠 어딨지? 아이씨. <laughs>
여기 숨으면 모를래?
<laughs> 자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아, 살 수 있어.
눈꽃 오빠 어딨지?
야, 근데 이거. 와우! 와우!
죽었어?
아니, 나 걸어가고 있는데 내 옆에 사람 있었어.
똑같아, 이거. 똑같아, 이거.
죽어, 죽어! 좀 죽어줘, 형, 빨리!
그분이랑 길 엇갈렸어.
야, 이분 뭐 해야 될지 모르잖아, 지금 이분. 뭘 써야 될지.
어려워, 이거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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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이분 불쌍해.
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저거 찾는 거였으면 진짜 암담하다.
야, 이분 불쌍한데, 너무?
야, 난 소름 돋았어.
<clears throat> 오빠 잘생겼네.
뭐야?
막 쏜다, 이제.
야, 이분 화났어, 이분 화났어, 이분 화났어, 이분 화났어.
<laughs> 못 찾아서 화났다.
여기 화이팅! 여기 있어요!
야, 잠깐만.
화이팅! 안 돼!
소름 돋아라.
포기하지 마, 포기하지 마, 안 돼.
와!
포기하지 마로!
개 무서워.
이거 혼자.
아니, 뭔가 저거 이상했잖아. 저기 상자만, 저기, 플라스틱 상자라니.
야, 놀래라. 뭐야, 야, 니 때문에 다시 오잖아!
그쵸, 그쵸.
죽여!
아!
아이고, 아이고.
와!
이걸 못 봤어. 아, 이걸 못.
아이고, 아깝네. 나다. 뒤졌다.
야, 이거 뭐야, 이거.
이제 잡는 재미도 이제 좀 보여줘야겠어.
야, 이걸 뭐 어떻게 숨어.
잠깐만, 잠깐만. 그냥, 나 괜히 이걸로 했어, 괜히, 씨.
야, 잠깐만, 이건 좀 오반데?
이걸로 했다고, 씨. <laughs> 괜히 이거.
덤벼라. 다 찾아주지.
야, 이거 탭하면 비밀번호 보인대,
내가
아, 큰일 났다.
서넹아.
사실
야, 이거 뭔데?
탭하면 비밀번호 보인다고? 아니야, 이거 비밀번호 보이는데 저 네 자릿수 아니야.
아, 진짜?
아니, 큰일 났다, 이거. 아니, 나 진짜 큰일 났어, 이거.
내가 방금 맵을 한번 싹 돌아보면서 대충 어느 게 있는지 좀 봤거든? 다 뒤졌다, 진짜.
큰일 났다.
아, 됐다.
이게 이렇게 발로 이렇게 건드려 봤을 때 이게 사물이 안 움직이면은 사람이야.
아니, 여기 내 쌍눈이야.
사물이 움직이면은
야, 나 근데 그 서넹이가 부른 분 봤거든? <laughs> 만났거든?
그래요?
저분 못 숨어.
야, 서넹아. 이 검은 조직님 찾아봐.
아, 잠깐만, 나 지금 내가 나를 보라고 지금. 내가 그럴 상황이 아니야, 지금.
야, 이분만큼 심하진 않아.
심해? 많이 심해?
나 여태까지 본 것 중에 사람만큼 심해.
진짜로?
안 되는데요? 안 되는데.
그 정도 급이라고?
음. 짤짤 없는데?
나 왜 모르겠지?
어? 아.
아. 아씨, 저기 붙었어. <laughs> 여기 붙었어. 아, 되구나.
나와.
아, 이건 뭔데? 진짜 이거 뭔데? 야, 이게 뭔데? 이거 어떡해? 야, 잠깐만!
라라라라라라.
아이야, 이거 심했잖아!
아니 무슨 메테오가 떨어져 있네. 운석이 떨어져 있네 여기.
야, 이거 너무했잖아.
아니 무슨 여기 운석이 걸어다녀.
이게 뭐야?
서넹아 여기 있는 거 알고 왔다. 야, 이거지? 어디 있을까?
그분이 안 보여. 우리 같이 하시는 분.
팀이 죽었어.
저분 내가 이미 죽여버렸어.
아, 죽었어?
야, 그분 장갑차 걸렸어.
나만 남은 거야, 그러면?
어. 야, 난 건물 안에 있는데 메테오 됐다니까?
<laughs> 나가지.
아니, 껴가지고 못 나가.
어디야, 어느 거야?
건물, 몸집이 커서.
야, 너 어딨냐? 실내야, 실외야?
실내다.
아! 쟤 뭐하냐?
실내라.
야, 쟤 버닝
<laughs> 소파였어, 나.
내가 성적이 제일 좋아.
되기 전에, 아, 이거 좀 그랬다.
내가 술래구나.
아니,
나 진짜로,
아니, 이거 어떡해!
라라, 라라, 라라라라라라.
내가 좀,
야, 진짜 이거 너무했다.
내가 진짜 지금 그거 했어. 외워놨거든, 좀?
아, 진짜?
응.
조심해야겠네.
아, 진짜.
뭐야, 한 명 들어왔어.
어떡해?
한 명 들어왔어.
그러네?
다른 분.
아, 원래 있는 건가, 이거?
나 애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<coughs> 아, 목 아파.
서넹이 찾았다.
어디?
여기가 어디야?
일단은 다른 데 갔다 오겠어.
이분 뭘로 했는지 봐야지.
아, 비번이 보이네, 이거. 탭 누르면.
그니까. 아, 근데 비번 저거 아니라던데?
아니, 탭 눌러, 저 비번이랑 달라. 저 보이는 비번이랑 달라.
아, 뭐야. 아, 유리깨도 이거. 아, 젠장. 이거 혹시, 이거라도. 아, 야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
<laughs>
아, 유리깨도 이거 피가 깎이네?
어, 아닌데?
깎이는데?
잠깐만.
깎여?
아니, 너 말고. 아, 뭐야. 이거 형이잖아, 이거.
뭐야, 이거 삼성이네?
어디 있게 서넹아.
야, 삼성이 못 찾아? 야, 이거 어떻게 찾아?
찾으면 웃기겠다.
<laughs> 야, 총 쏴봐. 이거 아마 2분 되면은 다시 피 좀 차는 것 같아.
아, 그래?
어.
그렇게 낚였다 합니다.
여기 있는 거 다 알아. 안 차는데?
아, 진짜 이건 좀 심했다.
어렵네.
야!
안녕하세요. 여기 있는 거 다 알고 왔습니다. 이제 슬슬 이제.